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정오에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이 가르쳐 주신 한가지. 지난주에 우리가 같이 식사를 나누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제일 많이 이야기했던 주제가 바로 기도였습니다. 요즘에 기도가 잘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기도에 대해서 개론을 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만남입니다. 만남. 모든 것은 만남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자녀와 부모도 만남이에요. 그러나 이 만남은 내가 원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준 만남입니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해서 부부와의 만남을 가진 것 같지만 그런 하나님께서 정해주셨기 때문에 만남을 가진 것입니다. 그러니 만남은 모두가 소중합니다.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삶이 달라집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사람은 사람에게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자녀들은요, 부모님에게 매우 큰 영향을 받습니다. 아주 가까이에서, 그것도 자주 매일 만나기 때문에 말하는 태도나 말하는 단어까지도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먹으라고 말합니다. 얘야, 이것을 먹어라. 그래야 건강하단다. 그러나 여러분 자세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부모님들, 우리의 말과 행동은요, 마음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음식은 좋은 것을 먹으라고 말하면서 우리 부모님들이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을 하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의 마음은요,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가정에 매일마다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부모의 책임이죠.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가르침을 온전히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 가정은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장면입니다. 13절부터 계속해서 보면 제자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는 누굴까요? 제자는요, 스승의 영향력을 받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스승의 영향력을 받지 않는 사람은 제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서두에 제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제자는 스승의 영향력을 받는 사람입니다. 스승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제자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스승은 무엇을 가르치는 사람일까요?
자칭 성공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 것인가, 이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바로 스승이요 선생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치셨나요? 세상에서 인정받는 법을 가르쳤습니까? 아니면 성공하는 법을 가르쳤나요? 아니면요, 처세술을 가르쳤나요? 경영학이나 성공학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설령 제자들이 처음 주님을 따를 때 성공을 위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쫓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의도로 주님 곁에 있기를 원했고 주님의 부름을 받으려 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처음 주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세상 말로 표현하면, 이야, 내가 줄 잘 잡았다. 이제 정치적 명성을 얻게 됐구나. 이제 내가 경제적 부를 축적할 수 있을 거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나는 한자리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제자들의 마음은 너무나도 큰 실망이 가득했습니다. 왜요? 주님의 행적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만났던 사람들, 그들은요, 제자들이 과거에 만났던 사람들보다 더 못난 자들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성공을 위해서는요, 정치적 명성을 얻기 위해서는요, 고위 관료를 만나고요, 정치인, 종교인, 경제인을 만나야 되는데, 그래야만이 자신이 꿈꾼 나라를 이룩할 수 있을 것인데, 가난하고 병들고 무시와 천대를 받고 죄인들만 예수님이 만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원하는 인생에 성공하는 법을 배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법칙을 가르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누가복음 5장을 여러분 집에 가서 보십시오. 그리고 7장을 보십시오. 중풍병자를 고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6장에서 바리새인과 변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칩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지명하고요. 7장에 이어서 백부장의 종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놀라운 기적을 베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가운데 삽입된 구절이 바로 기도에 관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기적, 미라클 스토리로 이어갈 수 있었지만 누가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서 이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이 본문을 기록해 놓은 것인 겁니다.
왜 이 본문을 기록해 놓았을까요? 예수님의 일정은 매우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여야만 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기도가 필요했을까요? 기도해서 하나님께 능력을 받아서 이적을 행할 그럴 뿐이 아니었어요. 충분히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서 모든 병자를 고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왜 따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으만 했을까요? 마가복음 1장 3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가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혼자 새벽에 조용한 곳으로 가셔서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2장 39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해. 이 감람산은요, 예수님께서 기도하기 위하여 가신 곳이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 습관을 따라 가셨던 곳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기도하는 장면을 통하여 두 가지를 말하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 그러니까 중풍병자를 고치고 손 마른 사람을 고치고 제자들을 부르고 백부장의 종을 고치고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이 사역이 과연 누구의 사역이냐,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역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것을 누가는 가르쳐 주길 원했습니다. 이것을 보여주길 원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일까? 아닙니다. 이 사역의 핵심은요, 이 사역의 목적은요, 예수님께서 영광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증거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그 이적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이 답이 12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모든 이적을 행하였다, 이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그 모든 가르침, 주님께서의 모든 행함, 주님께서 모든 이적, 이것은 자신이 영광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기 위하여서 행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바로 기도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는 무엇일까요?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면서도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가장 쉽게 성공하는 것도 기도요. 가장 쉽게 실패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기대가 되며 또한 부담스러운 것이 기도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잘하고 싶습니다. 능력 있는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하지만 기도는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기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만은 기도는요, 결국은 내가 원하는 뜻을 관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수용하는 것. 이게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어려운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은 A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B예요. 그러니까 A에서 B로 바꾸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알면 내 생각과 내 뜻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의 모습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할 것이 있는데, 주님의 기도가 처음 기도였을까요? 아니면 익숙한 기도의 모습으로 보이십니까? 주님이 지금 아주 단순하고 집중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많은 풍조에 흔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지금 주님께서 기도하고 있는 대상은 누굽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한 분을 향하여서 자기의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기도하시는데 특별한 목적과 목표가 있을까요? 아니면 일상적인 형태로 매일마다 기도했던 것을 그대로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특별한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주님은요, 매일 변함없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었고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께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주님은 이 땅에 성공을 위하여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한 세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관계, 임재, 소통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하여 관계, 임재, 소통을 배울 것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 여러분, 묻고 싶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과 친하십니까?
얼마큼 친하십니까? 그 친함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내 아들과 친하고 내 딸과 친한 것. 그것은요, 관계예요. 관계가 좋으면 친한 것이에요. 내가 허깅을 하고 안 하려고 하는데 피하고, 물론 부끄러워서 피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갑자기 허깅을 하고 친한 척 하면요, 아들과 딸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언제 친했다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항상 익숙하게 친해 있으면요, 제 딸 수지야 부르면 아빠 왜? 라고 대답해요. 저는 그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아빠 왜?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왜요? 관계예요. 관계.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렸다라는 것이에요. 왜요? 예수님께서 그걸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소망했기 때문이에요. 여기 부모님들 계십니다. 우리 자녀들과 좋은 관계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친밀한 관계를 누리기를 원해요. 비밀을 서로 나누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기도는요, 언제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고, 주님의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아버지에게 비밀을 말하는 것은요, 아버지를 믿기 때문이에요. 어려운 것을 말하는 것은 아버지를 신뢰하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말하는 거예요. 아빠, 나 이것이 어려워. 아빠, 나 이거 힘들어. 기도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기 때문에 고백하는 것이 기도예요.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기도하지 못합니다. 기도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충분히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기가 엄마 아빠에게 태어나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어요? 한 살에 돼서 무슨 연설을 못해요. 자기가 알고 있는 단어만 써요. 아빠, 엄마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 신앙이 작든 신앙생활을 길게 하든 짧게 하든 상관없어요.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고백하기만 하면 돼요. 이게 기도예요. 그런데 믿지 않으니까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삶에 하나님께 얼마만큼 기도하셨습니까? 무엇을 기도하셨습니까? 자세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등한시했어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실제하신 분이라고 믿지 않으니, 하나님이 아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것을 믿는다라면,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내가 믿는다라면, 이보다 더 크신 분과 관계를 맺고 교제하고 소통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분과 관계를 맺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경험할 텐데요. 우리가 능력 있는 기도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대체 능력 있는 기도는 무엇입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공부하겠습니다만은 능력 있는 기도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굳건히 믿는 기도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을 굳건히 믿는 믿음의 기도. 이게 능력 있는 기도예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이것을 믿고 고백하는 기도. 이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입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육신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함께 있고 함께 대화하고 함께 동행하듯이 신앙생활에서 기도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걸 믿었고 하나님과 관계를 누리며 교제하고 소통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기도하는데 왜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를 원하는데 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부분을 경험하지 못하거나 경험했지만 지속적으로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무기력하고요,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는 것이에요. 내가 정말 바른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내가 참 하나님의 자녀인지, 제대로 믿음 생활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진단할수 있는 한가지 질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집사님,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까? 이것이에요. 내가 지금 바른 기도를 하고 있는가? 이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소통, 이런 정의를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일상화되어 있나요? 주님처럼 하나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본문 말씀이 이것을 질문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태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이해하고 그 하나님과 매일 동행하고 그 하나님과 매일 교제를 나눈다라면 우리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현재 발생하는 모든 일들, 그러니까 희노애락조차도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모두 알 수 있으며 그 기도를 통하여서 나를 다시금 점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신자들은 기도의 동기나 목적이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라는 책들, 기도 응답 받는 방법, 여러분 서재에 한 권씩 책이 꼽혀져 있을 것입니다. 기도는 응답을 받아야 성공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살이 가운데서 여러분이 소망한 대로 또한 여러분이 기도한 대로 응답받은 것이 얼마큼 되십니까? 지난주 한 주간의 삶에 여러분 응답받은 것이 얼마나 되십니까? 여러분, 기도는요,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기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에요. 기도는요, 하나님과 소통이 중요한 것입니다. 응답은요, 이 세 가지 요소에 끼어있는 조각일 뿐이에요. 일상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후에 시범적인 기도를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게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무엇이 바른 기도인가? 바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이것이 바른 기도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기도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셨으며 하나님과 소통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이것이 바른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온전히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이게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잘못한 것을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바로 소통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게 바로 순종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을 남에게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요란스럽게 기도했습니다. 큰 소리로 기도했습니다. 보여주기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는요, 아주 조용하게 오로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관계에 확신이 없으면 기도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이러한 바른 기도의 모범과 영향을 우리에게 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이 무엇일까요? 기적. 대부분 기적이라는 것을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해결되는 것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전적인 의미예요. 하지만 자세히 생각해 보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기적입니다. 내가 숨을 쉬고, 내가 밥을 먹어 소화할 수 있고요, 내가 명령하지 않아도 스스로 내 몸이 움직이고 있는 것, 이게 바로 기적이에요. 저는 기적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러나 그 문제를 문제로 여겨지지 않는 마음. 아픔과 어려움과 절망과 실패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실패 가운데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믿음의 태도. 이게 기적이라는 것이에요. 지난날 여러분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저의 모습을 놓고 본다면 저는 감정에 이끌려 살았어요. 혈기왕성했습니다. 내 뜻대로 되어지 않으면 심한 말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폭력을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을 따라 살다 보니까 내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기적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가 바뀐 것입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내가 변화되었다라는 것. 문제가 문제로 여겨지지 않는 인생의 비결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한가지, 즉 기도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기초라고 하는 기도를 바로 정립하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고백하십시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고백하십시오. 뭐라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것을 고백하십시오. 왜 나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것이 안 믿어지죠? 안 믿겨지죠? 라고 생각하신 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성경을 꼭 읽으세요. 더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만이 깨달아지고 성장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사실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기도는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커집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인정하는 것이 바른 기도입니다. 그 뜻 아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찬양을 불렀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그렇게만 고백하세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것만 고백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이 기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입니다.
그때 비로소 나의 문제는 더 이상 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주님은 주님 모든 인생 가운데 이것 한 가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전도하는 방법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성공하는 방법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오로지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안에 모든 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옵기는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매일마다 고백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내가 사랑하며 내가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